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오늘은 살짝 날씨가 쌀쌀해지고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충북 음성군 삼성면 소재에 위치한 DS건설 본사에 재방문 드렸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모델은 10평 구조의 사람과 반려동물이 함께 지낼 수 있는 그런 펜션 용도로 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펜션 용도 및 세컨하우스 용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M블록 siding, high cladding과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metal siding, 이번에도 우레탄 판넬에 연질 우레탄 폼을 도포를 해서 중부 1지역 어느 곳에서나 이동 설치가 가능한 반려동물과 함께 지낼 수 있는 펜션 용도로 제작된 이 주택에 대해서 DS건설 대표님과 함께 자세히 외관부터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DS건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 뭐 단층 모델이 개발이 됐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네.
네, 아주 심플하게 제작하셨네요.
예, 간단하게 제작했습니다.
네, 어떤 용도로 제작하신 겁니까?
지금 현재 요거는 지금 강아지 펜션에 들어갈 제품이고요.
강아지 펜션이요?
네.
강아지와 사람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펜션 용도에, 그러면은 여러 채가 들어갈 것 같은데 몇 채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지금 두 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1차 납품은 2채.
예.
그럼 옆에 한 채가 또 있나요?
예, 옆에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동시 2채 제작됐네요.
예. 네.
네. 자, 그러면 이게 단층이기 때문에 박스 형태일 것 같긴 한데요. 네, 크기가, 예.
네, 지금 현재 높이가 3300이고요.
높이가 3300, 가로 세로 사이즈는요?
예. 3.5에 10m입니다.
3.5에 10m. 이것도 배달 됩니까?
예, 배달 가능합니다.
<laughs> 배달 가능합니까?
예.
네. 이 바닥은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바닥은 우리가 MGO 보드를 써가지고 밑에다가 놔두고 그 다음 건식 보일러를 깔았습니다.
예. 건식 보일러가 기본으로.
예, 예, 기본으로요.
아, 요즘에는 필름이나 이런 거 안 쓰시네요.
예, 몸에 건식 보일러가 훨씬 나을 것 같아가지고 건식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전면에는 high cladding을 쓰신 것 같은데요.
네, 전체적으로.
네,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측면과 후면은 metal siding.
예, metal siding.
네.
예.
이번에도 우레탄 쓰셨나요?
예, 우레탄 썼습니다.
아, 그러면 요즘에는 우레탄, 판넬에 우레탄을 이렇게 추가로 도포를 하시는데, 네.
예.
그렇게도 가능하고, 요즘에 insulation도 좀 쓰신다고 하는데, 네.
네. 예. 뭐 insulation 해달라면 해드릴 거고요.
아, insulation.
목조를 해달라면 목조를 해드리고요.
아, 목조도 가능하고요.
예.
아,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목조하고 경량 철골조하고 별 차이 없이.
별 차이 없습니다. 가격, 예, 가격 차이가 없으니까.
네. 아, 이제는 경량 철골조로 원하시면 경량 철골조로, 아니면 목조로 원하시면 목조로.
자재에서. 예. 예. 목조로. 예.
네. 단열 또한 뭐 insulation을 쓰시거나 그 다음에 우레탄을 쏘시거나 요것도 선택에 맞게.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전천후로 제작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여기가 대창인데요. 이게 대창이 이게 개방이 안 됩니다.
예. 예.
네.
얘가 강아지 펜션이기 때문에 강아지들을 보기 위해서 지금 창을 통유리로 해드렸고요.
네. 통유리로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위에 보시면 대표님, 어떤 게 요게 뭐 어닝 자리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어떤 겁니까?
예. 아, 여기는 포치를 앞에 포치를 매달 수 있게끔 홈을 파드린 거죠.
예.
그래야지 다 그 누수가 없으니까요.
포치가 추후에 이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예, 예,
네. 여기 홀이 하나 났습니다. <laughs> 여기 보니까.
예. 이 강아지나 고양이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편안히 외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예,
그리고 출입문이 왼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예.
항상 제가 말씀을 안 드리지만 여기 단열 방화문입니다. 네.
단열 방화문.
그리고 중부 1지역이겠죠.
일지역이죠. 예.
네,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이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나 설치 가능하고요. 앞에가 조금 더 높고요.
예. 한 300, 빗물을 잘 빠지라고 경사각을 좀 줬습니다.
뒤에가 약간 낮은 구조. 빗물. 예, 경사 스웨이드 지붕형, 네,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뒤에도 블랙 색상의, 네, 메탈 사이딩.
예. 예, 색깔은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가 있고요.
전체적 화이트 색상도 가능하고요.
네.
네, 투톤도 가능하고.
어떤 색상, 예.
예.
어떤 색상이든 다 가능합니다.
네, 일단은 우레탄 판넬에 우레탄 한 번 더 도포가 됐기 때문에 뭐 단열은 뭐, 예, 네, 네, 반려동물을 아이라고 이렇게 칭하시는데요.
예. 단열 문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네, 아이들이 실내에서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제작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네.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예.
바깥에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오늘.
그렇죠.
<laughs> 네.
자, 들어오면 따뜻하잖아요.
아, 상당히 따뜻하네요.
예. 예.
네. 그리고 바깥에 이 소음이 전혀 안 들려요.
아, 그렇죠.
네. 아, 역시 단열은 확실하게 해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여기가 전실인데요.
전실이고요.
네, 전실이고, 네.
여기는 지금 이거 전기 온수기요.
아, 전기온수기.
예.
아, 전기온수기를 위에도 매립이 가능하네요.
예.
네.
박스를 짜가지고 보기 싫으니까 박스를 짜서 해드렸고, 이건 소비자가 원해가지고 이건 신발장이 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네. 네, 신발장을 또 원하시면 신발장.
그렇죠. 이거 좀 넓히면 되니까.
네. 아, 넓히면 되니까요.
예.
그리고 삼연동 중문이, 네.
이 삼연동 중문이 들어가 있고요.
이 중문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요즘에는 뭐 화이트나 블랙 색상보다는 이렇게 미스티 창으로 중문을 다, 예, 설정을 해주셨고, 오른쪽에 화장실인데요.
예. 예. 이 화장실도, 예.
약간 다크한 색상으로 이번에.
예. 이것도 소비자가 원해가지고 원하는 만큼 해드린 겁니다.
아, 네.
예.
아직 이제 입주 청소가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생겨, 여기 파티션 되어 있고요.
네. 파티션도 있고요.
네. 샤워 부스가 상당히 크게 이번엔 빼주셨네요.
예. 네.
여기서 뭐 고양이나 개를 씻기려고.
목욕시키려고 하는 용도입니다.
아,
그래서 톤이 좀 그 회색 톤으로 들어갔고요. 네.
그렇네요. 네. 좌변기와 세면대, 네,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천장은, 네, 편백으로, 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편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좌측에는 싱크대, 네, 싱크대는 일자 싱크대네요.
싱크대고요. 예. 네, 여기 위치를 변경해달라면 이쪽으로 아무 데나 변경이 가능하고요.
네. 아, 이쪽으로 변경도 가능하고요.
예.
이게 보일러죠.
예.
네.
이거 건식 보일러입니다.
예, 전기를 이용한 건식 보일러.
물을 데펴가지고 하는 거죠.
네.
예.
요거를 이렇게 막아달라고 하면 막을 수도 있는 거죠.
당연하죠.
네.
그거야.
요게 겨울에는 동파가 혹시 될 수도 있어서, 네, 친환경 부동액이 들어갑니다.
그럼 부동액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부동액.
사람에게 무해한 친환경 부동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즘 캠핑카에도 그 친환경 부동액이 들어가더라고요.
네. 네. 네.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만약에 정 걱정이 된다면 요 보일러 같은 경우는 외부에
살짝, 예, 살짝 틀어놓으시면 되고요. 예.
또 이렇게 또 돌출해서도 제작도 아마 가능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걸 또 보일러, 이거를, 일반 보일러를 쓰시게 되면 외부에다가 보일러실을 하나 만들면 되고요.
네. 네. 네, 그럼 배달한 후에 거기서 추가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냉장고는 어디다 놓으면 될까요?
예. 냉장고 자리가 지금 이쪽 자리입니다.
아, 여기가 냉장고 자리입니까?
예.
네, 여기가 냉장고 자리가 되어 있고요.
예.
야, 근데 반대쪽 보면, <laughs> 네.
예.
예, 예, 반려동물이 <laughs> 되기 때문에, 네, 전체적으로 오픈되어 있고, 그럼 여기가 지금 뭐 한 8평, 9평, 8평 정도 되죠.
여기 같이 놀기 때문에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8평 정도 돼요. 예.
그리고 높이도 상당히 높아요.
예, 시원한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최대한 천장을 높였습니다.
예. 네. 2.7m, 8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2800 정도 되죠.
2800.
예.
네. 아. 그리고 뭐, 이 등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네, 포인트 등과, 네, LED 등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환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네. 포인트 등도 있고, 예. 그리고 칸막이를 해달라면은 방으로도 쓸 수가 있고요.
아, 그러네요.
예.
중간에 칸막이, 네, 문을 또 달 수도 있고.
별도로. 예. 예.
이건 주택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설치하는 건 뭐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그렇죠. 뭐, 화가 기준에 맞춰가지고 여기도 창을 바꿔드릴 수가 있고요.
네.
이중창으로.
네.
요거는 지금 강아지 펜션이기 때문에 보이기 위해서 지금 통창을 쓴 거고요.
네. 네. 요거는 개방할 수 있는 시스템 창으로 변경 가능하고, 한쪽만 또 만들 수도 있고요.
예. 네. 그렇죠.
네.
원하시는 대로 위치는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되는 거군요. 바꿀 수 있고요.
예.
요거를 지금 출입문이 오른쪽에 되어 있는데 이걸 또 반대쪽으로 맛볼 수도 있고, 예, 아, 언제든지, 네, 가능하고, 위에 콘센트를 또 만들어 주신 거 보니까 여기 에어컨, 아, 에어컨 자리고, 아, 콘센트가 밑에 보면 뭐 4개, 5개나 <laughs> 되는 것 같은데요.
반대로, 그렇죠. 예. 구조 변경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대로 가능해요, 그거는. 에어컨 자리입니다. 예.
네.
아, 이건 소비자가 원하면 원하는 대로 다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고요.
예.
여기에 그래서 환기를 꼭 이제 해야 되니까 여기에 또 환기창문, 이중창으로 해서, 이 환기창문 같은 경우는 어디 회사 제품 쓰십니까?
예. 이중창. LX 거를 쓰고 있습니다.
LX 하우시스.
예.
보시면 LX 하우시스의 이중창 되어 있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해서 제일 끝에서 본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뭐 싱크대와 화장실은 뭐 요거는 더 작게도 되고 더 크게도 되고, 네, 변경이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일반인이 쓸 수도 있는 그런 구조 같아요.
네. 아, 구조는 얼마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예. 네, 일반인 이제 세컨하우스로도 가능합니다.
네, 세컨하우스 용도로 제작을 해서 아마 뭐 싱크대를 좀 더 크게도 제작도 가능하고, 네.
이게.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요 벽체는 어떤 걸로 마감이 됐을까요?
벽지는 지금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일반 합지가 아니고 실크 벽지로, 예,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실크 벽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바닥은 어떻게 마무리됐을까요?
바닥은 돌마루고요. 돌마루고, 그리고 바닥은 색상은 원하시는 대로 다 해드릴 거고요.
아, SPC 돌마루.
네.
네, 여기에 그 반려동물이 실수를 해도 금방 닦을 수 있는, 예, 닦을 수 있는, 네, SPC 돌마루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돌마루니까 금방 빠지죠. 네.
자, 그래서 현재 반려동물과 사람과 함께 지낼 수 있는 펜션 용도로 제작된 현재 이 모델에 대한 가격 정보는 잠시 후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rom the early warmth of May to the biting cold of late November gray. Seems it shifted in a day, but seasons never last anyway. On the outside, on the outside, on the outside looking in, wondering if you let me in. On the outside of your love, looking in.
네, 이렇게 DS건설에서 제작한 단층 모듈러 주택으로, 네, 10평으로 제작되면서 사람과 반려동물과 함께 보낼 수 있는 펫카페를 이렇게 완성하셨습니다. 현재 이 모델 가격 궁금한데요. 얼마에 출시가 되었을까요?
가격은 3,200만 원이고요. 예, 주택으로 했을 때도 같습니다.
네. 아, 주택과 카페 용도로 동일한 가격으로 3,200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네, 출시가 되었습니다.
예.
아, 중간에 방을 만들 경우에는 좀 추가 비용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그런 건 없습니다.
추가 비용 없이.
추가 비용 없이 마감재도 추가 비용 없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른 걸로 하시더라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엑셀을 깔아서 전기 온수 난방이 적용이 된, 그리고 단열재는 우레탄 판넬에 우레탄 도포가 되어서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으로 제작된 모델 같습니다. 그 옆에 보면은, 네, 복층 구조의 또 새로운 모델도 좀 개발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16평짜리 모델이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16평. 네, 2단 모듈러 주택인가요?
예, 2단 모듈러입니다.
아, 2단 모듈러입니까?
네.
네. 요 모델도 완성이 되면 궁금한 것 같은데요. 모듈러 주택이 완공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DS건설에 방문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대표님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t happened again.
I've stayed for too long and I woke up at your place again. And all this time we said this would end. Instead we completed that both of us needed more than a friend. Thought he'd be someone else, that it would take me a while. But right next to you now I'm sleeping, no rhyme or reason to that. If this is what love is, then it's worth the while. Can't get enough of this thought of you as mine. Ooh, oh, oh, ooh, oh, oh.